일로 와 빨리 옆으로. 어?
음.
개까치던데요? 왜 그러셨어요?
아 근데 형이 먼저 욕했잖아 나한테.
아, 아, 뭘 어색해요 여러분들. 짭제랑은 이 년이 이 년, 이 년이라고 해야 되나? 너 한 나랑 십 년 알았지? 아, 십 년 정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제가 홍구한테 막 안녕하세요 형님 막 이러고 다녔는데 어느 날 갑자기 ladder에서 저한테 쌍욕을 박는 거예요 갑자기.
야, 이 새끼야!
아니 맞잖아! 아 저 이거 계약 위반인데 뭐 신체적 터치 억지로.
어?
어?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모르고 모르고 그래 모르고 그냥 아가리 털었어요. 근데 그러면 아, 형 저 짭제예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그, 난 누군지도 모르는데 시비 존나 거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시비를 건 게 아니라 들어온 거를 맞받아 친 것뿐이죠. 저. 아예 맞잖아요.
어? 예? 뭘 맞받아 뭘 맞받아쳐요.
예?
그러니까 똑같은 거 아닙니까? 쌍방과실 아니에요?
그래요 그럼 서로 잘못한 걸로 하고 끝냅시다 이거.
예. 예? 뭘 끝내요?
예? 아니 뭐 저한테
아니 님 근데 맨날 깝쳤잖아요. 그 외에도 맨날 저한테 욕하지 않았습니까? 놀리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또 이게 약간 방송적으로 홍구 방송 살려주려고 내가 노력한 건데 이거를 이렇게 저한테 불만을 표출하시는 거는 그쵸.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무튼 뭐, 야, 요즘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어제 영호 형 두 판 잡았죠.
아, 이 새끼 또 진짜 씨.
영호 형이랑 어제 이 대 삼 떴는데 약간 종족 상성 감안하면은 약간 반반.
어, 너 아니, 아니 너도 약간
예? 아니 종족 상성이란 건 원래 존재하기 때문에. 예? 솔직히 홍구보다 좀 잘한다고. <clears throat>
야, 근데 이건 인정하자. 너 원래 나 아니었으면 방송 안 했잖아.
그거는 맞지.
어?
그거는 맞지.
그거 인정해 안 해?
그거는 인정하는데 제가 열심히 했죠, 솔직히.
예?
예?
아, 돌았습니까 진짜?
아니 진짜.
은혜를 이렇게 갚어?
아니 내가 열심히 했지.
아, 그래, 네가 열심히 한 거 있지만 내가 얼마나 하라 그랬냐. 근데 네가 너는 지금 지금 더 성공할 수 있었는데 너는 너무 늦게 했어. 그래 안 그래?
그거는 근데 제가 수능 공부를 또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치. 수능.
수능 이야기는 안 하는 걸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너 살다 보면 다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스물다섯 살이 미필이라 이게 밤마다 잠자기가 힘들더라고요 요즘에.
예. 네. 아, 예. 아, 아,
인생에 대한 걱정 때문에.
예. 아, 미안하다 내가.
솔직히 오수에 오수 육수 망한 이유 중에 당신도 있어요.
예?
예?
아, 미쳤습니까 진짜?
솔직히 그 잘못된 길로 돌아가는, 그러니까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동생을 보면은 공부해라 약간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데 치킨빵 하자
예. 아, 아, 저는 여러분들 그게 아니고 이 친구가 이제 스타 좀 더 열심히 하라고, 어, 아니 수능 공부하는데 조금 더 치킨이라도 먹으면서 해라. 솔직히 저 때문에 치킨 많이 땄잖아요.
근데 그 치킨하고 수능하고 바꾼 건가요, 그러면?
아, 그건 아니고. 아, 그리고 님이 뭐라, 아니 솔직히, 예, 아, 아, 뭐 딱, 딱 한마디만 해도 되겠습니까?
아, 근데 솔직히 제가 잘못한 거죠. 제가 잘못한 겁니다, 솔직히.
되, 되, 되나요?
예.
아, 수능 좀 민감한데, 아니 이 친구가 솔직히 자만을 존나 했어요.
네네.
왜냐면 내가 배틀넷 들어와가지고 아니 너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스타 해도 되냐 이러니까 야 임마 수능은 백 일 전부터 시작이야 이랬어요, 안 그랬어요?
<laughs> 그건 맞아요, 근데.
근데 제 탓, 제 탓하면 안 되죠.
백 일 전부터 시작인데 백 일 전에 치킨빵 했잖아요.
예.
그래서 망한 거죠.
아, 그럼, 그럼 미안합니다. 어.
예, 아, 제 잘못이죠. 제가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예. 음. 아무튼 뭐 그래서 오늘 제가 맛있는 거 시켰으니까 맛있는 거 드시고, 예?
어? 뭐 시키셨죠?
보쌈이랑, 아, 바베큐랑 그다음 참치요.
오. 오! 참치요?
아, 참치 좋아하십니까?
아니요.
예?
예? 입니까?
아무튼 짭제님, 그럼 뭐 향후 계획 없습니까?
향후 계획이요.
예.
일단 내년 삼월에 수능 특강을 다시 사볼까. <clears throat> 농담이고요.
아, 예.
일단 원래 군대를 바로 가려 했는데 좀 게임이 잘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 왜 또 울어요? 아씨.
게임, 아이 뭘 울어.
아, 자, 닦고. 어.
스물다섯 살 미필이 이 세상 살아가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어.
약간 사회적인 시선 그런 거 견뎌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예. 특히 혹시 모소리세요?
예.
아! 예? 예?
당신도 솔직히 당신도 솔직히 방송 안 했으면은 결혼하기 힘들었.
이 개새끼야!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 방송 안 해도 연애 잘했어요, 여러분. 어, 아니? 어, 잘했어요.
약간 좀 이제 정상적으로 연애 이런 거 하긴 힘들고 중매 같은 약간 그런 쪽도 하셨겠죠.
<laughs> 예.
약간 방송 안 했으면은 솔직히 그 약간 좀 여자 쪽에서 호감 가질 외모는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저기요. 저 진짜 전 거짓, 거짓말 아니고 스무 살 때부터 여자가 아니, 끊긴 적이 아니 나 학교 다닐 때부터 여자가 끊겼던 적이 없어.
근데 솔직하게 지금 밖에서 만났잖아요. 예.
이거는 내 와이프도 아는 건데 나 여자 끊겼던 적이 없어. 어?
<laughs>
야, 남자가 이게 있어. 남자의 그 여자 꼬시는 방법이 외모, 말빨, 재력 세 개가 있어. 근데 나는 그 중에서 일단은 뭐 그 당시에는 어 외모랑 뭐 재력이 안 됐다 쳐도 말빨로 조졌다고. 말빨로. 알겠어? 그리고 그런 게 있어. 여자를 진심으로 대하면 무조건 성공해 이건.
여자를 진심으로 대하면 만약에 홍구가 여자 쪽에서 좀 많이 징그러워하지 않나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니 뭐 모쏠인 님이 할 말은 아닌 것 같네요.
네. 아, 그럼 맞아요.
예. 음.
죄송합니다. 네.
어. 그래도 지금 솔직히 돈 존나 잘 벌잖아요.
그래서 뭐, 네. 아이, 뭘 잘 벌어요.
아, 이 새끼 또 없는 척한다 진짜. 우리 없는 척은 하지 맙시다. 어? 있는 척은 하지 말대 자만이.
근데 엠피엘 톡스로 십이월 달에는 좀 괜찮게 벌었어요.
예.
딱 한 달.
얼마 벌었습니까?
오백만 원. 근데 이게 바로 추세가 약간 이제 삼분의 일 토막 나고 있거든요, 지금.
예.
엠피엘 끝나고.
예. 이미 리액션도 안 하고 그냥 받으면 아 감사합니다. 스폰빵 끝나면 아우 감사합니다. 이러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오늘 제가 또 이제 가르쳐 드릴 게
아, 아니, 나는 약간 좀 실력 비제이로 하고 싶어서 약간 리액션 비제이로?
저기요.
예.
저랑 같은 세대, 그러니까 우리 우리 세대 중에 뭐 그냥 실력으로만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까?
네. 생각해보니까 없긴 하네요.
김봉준 보세요.
네. 예.
처음에 와가지고 어? 군복 입고 스타 오지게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그분은 그렇게 하셔야죠.
예?
실력이 안 되잖아요.
아 그건 그렇죠.
예.
그, 그렇게 보니까 또 실력으로 가는 것도 맞긴 맞는 것 같은데.
네.
근데 보세요. 아니 리액션 어려운 거야. 누가 맨날 밥만 먹고 리액션만 하래요? 그냥 별풍 받을 때마다 리액션만 하라 이거 아닙니까?
리액션 진심을 담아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이 새끼야! 그럼 누가 싸요 님한테? 어? 쏘는 사람도 쏘는 맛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너한테 지금 용돈을 줬는데 친척이 너한테 용돈을 줬어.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러면 거기서 끝나는 거야. 나는 어떻게 했는지 알아?
어떻게 하셨어요?
나는 아, 아 괜찮아요. 아, 아 괜찮아. 아 진짜 괜찮은데 엄마 받지 말라 그랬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번만 받을게요. 이렇게 하라고. 좀 진짜 어 연기를 좀 하라고.
아니 근데 요즘에는 별로 별풍선 리액션 안 하시던데 약간 유튜브 쪽으로 잘 되셔가지고.
어 예?
예?
아,
요즘에 홍토리 안 한 지 좀 오래되지 않았어요?
아 그거는 여기 또 사정상 쿵쾅이 안 되니까 못했던 거고 이제 다시 할 겁니다 홍토리.
네.
어.
음.
그래서 그럼 아니면 뭐 짭제님도 유튜브 하던가요.
아, 저도 짜투브가 있긴 한데.
예, 아 짭튜브 있어요? 아이고 우리 블랙조커 형님 이번국에서 고맙습니다.
아, 이 새끼한테 쏘지 마세요. 그저께 영호 형한테 두 판을 딱 멋있게 이기고 나서.
근데 그거 솔직히 쇼부로 이겼잖아요.
예. <laughs> 아니, <laughs> 쇼부가 아니라 유닛 움직임으로 승부를 본 거죠.
예. 음.
테란한테 약간 그런 식으로 이겼다고 약간 폄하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영호 형한테 한 번 그렇게 됐다고 지금 아 전체 스코어 어떻게 되시는데요? 그렇게 따지면 제가 다른 비제이 저그들 다 합친 것보다 제 승수가 더 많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제가 원래 영호 형이랑 스폰방 전적이 한 영 대 십오 정도로 약간 열세에 있었는데
예. 아 그러 그러면 이 대 십팔이잖아요. 왜 이 대 삼으로 얘기를 해요?
최근 전적으로 봐야죠.
아니 최근 전적이 도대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데요?
이번 주부터요.
이번 주부터 봐야죠. 아니 최근, 왜냐면은 제가 요즘에 최근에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잘해졌기 때문에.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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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실력 봐도 되겠습니까?
아, 물론이죠.
야, 근데 장비 비싼 거 차고 다니시네요?
아, 요즘에 시대가 바뀌었는데 아직도 티티 삼오 쓰시네요?
어, 이거 좋습니까?
이거 좋아해요.
이거 갈축 아닙니까?
적축.
뜯어봐도 되겠습니까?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안 돼요. 비싼 거기 때문에.
아, 아, 좀 뜯어, 하나, 하나 뭐.
아, 예, 뜯어보세요.
이거, 뭐, 근데 야, 이 키감 좋다. 이거 디티 삼오랑 거리감 똑같습니까?
아니, 나도 뭐 바꾼 지 별로 안 됐긴 한데 확실히 좋더라고요.
예.
바꾸니까.
어, 딱 내 건데, 이거?
<laughs> 이거 괜찮더라고요.
저, 저 예선 때 이거 쓰면 안 돼요?
예선 때 안 되죠.
어, 이거 뭐야? 이거 얼마입니까?
무려 십오만 원인가?
아, 그래요?
네.
오.
뭐 근데 뭐 그 정도 투자는 해야죠.
아, 왜 디티 삼오 왜 무시하세요?
비싼 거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거 약간 그래도 제가 티티 삼오를 많이 썼지만 키감이 달라요.
예. 예.
키감이. 이거 쓰다가 이거 쓰면은 뭔가 눅눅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마우스는 뭐 어디 겁니까?
마우스는 짭제동답게 짬미니오.
아!
아, 예.
솔직히 제가 양산형 게임은 말씀해 주세요. 제 입으로 이거.
야, 양산형 게임은 평가 절하를 당하죠. 근데 너무 좀 뻔한 그런 양상만 잘한다는.
아. 근데 제가 뭐 뻔한 게임만 잘했으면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그건 솔직히
여기까지가 뭔데요? 맨날 용호 형한테 하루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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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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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할 뻔했네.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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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묻어가지고, 아니, 먼지 묻어가지고, 예, 먼지 묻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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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 이거 계약 위반이에요 이거? 뭐 여기까지 왔다고 하지만 항상 보면은 뚜까 맞지 않습니까?
예.
용호 형한테? 아, 약간 반반이라도 나오고 나서 약간 좀 자신이 뭔가 이런 듯이 말을.
아니, 씨, 아, 씨발, 그렇게, 그렇게 따지면 영호 형이랑 반반 나온 여태까지 저거,
아, 근데 당신 그 에이에스엘 우승했어요? 케이에스엘 우승했어요? 뭔가 왜 이렇게 이룬 척 하세요? 그 유튜브 성공했다고 뭐 스타 실력 그런 거는 좀.
씨발 어디서 와고 그릴 것 같죠?
아니요, 저 아, 뭔 소리야?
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지금 하는 말이 와고랑 똑같은데, 와고 여기서 내 욕하는 거랑 똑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냥 팩트가 그렇잖아, 팩트가.
와고 하시죠? 글 썼어요, 안 썼어요?
와고나, 와고네요. 근데
글 썼어요, 안 썼어요?
그런, 아니, 아이디가 하나밖에, 아니, 제 아이, 저 아이, 닉네임이 짭제다라 그래도 함부로 막 이렇게 글을 쓰고 하진 못해요.
예. 아, 그래요?
예, 보긴 눈팅은 많이 하는데.
예. 예. 아, 근데 이런 척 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방금 그랬죠. 자기가 여기까지 왔다고.
아, 근데 A, 솔직히 당신 뭐 에이에스 예선 뚫었습니까? 저번 시즌 제가 에이에스의 개반인 거 제가 직접 봤는데요.
아, 그래서 저는 못해요.
두 눈으로 어? 존나 빡쳐가지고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집에 가는 거 제가 봤는데요, 짭제님.
하지만 테, 그때는 상대가 테란 이영엑스였잖아요. 질 수밖에 없었죠. 테란의 이영엑스.
아니 진짜 여러분들 이 새끼 뭐 예선하는데 보니까 갑자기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자기 먼저 간다 그러고 가버렸어요. 어, 나랑 놀고 있다가. 어. <laughs> 어, 솔직히 짭제님도 이런 거 없잖아요. 근데 저한테 이런 말 할 자격이 있습니까?
아니, 그니까 저는 뭐 저 잘났다고 한 적이 없어요, 저는.
예, 음, 그렇습니까? 근데 저 그런 거 아시죠? 님도 솔직히 아싸잖아요. 님 에이에스의 본성 가면 누구한테 연습 도와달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하십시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니까 그렇긴 하네요. 그렇긴 합니다.
그쵸?
네.
예? 제가 그랬단 말이에요. 어? 우리 서로, 우리 서로 도, 씨발 새끼 보자마자,
그러니까 평소에 형들한테 좀 예의 있게 좀 잘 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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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시고요.
어?
아니, 죄송합니다.
예? 엊그저께도 성균이 형이랑 밥 먹고 왔어요. 새벽에 새마을식당에서.
약간 성균이 형이 잘 나가니까 좀 잘해주시나 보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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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없어서 못 먹지.
아, 좀 마, 먹는데 아끼지 맙시다 우리.
행복합니다.
응?
또 유튜브로 삼천만 원씩 벌어제끼는 당신은 모르겠죠. 이게 약간 생활고를.
네? 저 처음 방송했을 때 시평에서 내 가족이서 살았어요. 응? 자수성가를 어떻게 그렇게, 어?
그거는 진짜 인정합니다. 제가 그 아, 아니 이거 왜 거만으로 들어요?
거만으로 무시를 합니까? 거만으로? 예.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제가 홍구 형 약간 진짜 존경하죠.
예. 제가 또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 성공한 표본 아닙니까?
또 우리 같이 라면 먹던 형이 이렇게 성공한 거 보면은 배 아픕니다.
음. 근데, 근데, 아, 예?
예?
<laughs> 님은 언제 갈 계획이에요?
예? 모르겠어요. 언제 가야 될지 고민이 많아요.
아, 네.
그래 밤마다 잠을 못 잡니다 요즘에. 요새
아니면 그냥 스타비제이 형들처럼 늦게 가시면 되잖아요.
근데 약간 또 이게 그런 것도 있어요. 이게 아프리카 판에서 형들과 이렇게 게이머 형들과 생활하다 보면은 이게 그렇게 내가 뭐 잘못, 그러니까 잘못된 건 아니지만 크게 뭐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이제 약간 밖으로 나가보면은 스물다섯에 미필하면 솔직히 좀 사람 취급 못 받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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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쵸.
고민이 많습니다 요즘에.
음. 근데 짭제님, 근데 보세요. 이거는 편견입니다. 사람들의 편견.
그런 건 맞죠.
저 보세요. 중졸에 스물다섯 살에 미필이었어요.
예.
미필인데 벤츠 타고 다니까 다 우러러 보던데요. 사람이 그러니까 당신이 이제 막 위치에 따라서 돈 많이 벌고 당신 진짜 막
예. 아니 근데 벤츠 타고 다니니까 우러러 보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에요?
예. 아, 그건 아니고요.
아니 우러러, 아니 방금 보면 통화하는데 보니까
아, 근데 아니 진짜 부럽다는 말 되게 많이 들어요. 부럽다는 말.
아 그래요?
음. 그건 맞잖아요, 여러분들.
확실히 홍구 형이 진짜 착하고 좋은 형인데 허영심이 있긴 하네.
네?
아니 근데 솔직히 누가 우러러 본다는 말은
아니, 부럽다는 말을 많이 들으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제 입장은 굳이 뭐 스물다섯 살에 미필에 뭐 그런 거 연연하지 마라 이겁니다.
아 진짜요?
왜냐면 당신이 선택한 길이잖아요.
음.
그쵸?
제가 선택한 길은 솔직히 스물다섯 살의 미필이 아니라 연대 신입생이었죠.
아. 아, 죄송합니다.
근데 요즘에 스타가 잘 돼가지고 또 행복해요.
그래서 스타 잘 되는 게 우리, 우리들의 꿈 아니었습니까?
<laughs> 아, 그렇죠.
응?
이게 진짜 어릴 적 꿈을 지금에서야 도전할 수 있다는 게 이게 해- 행복한 거죠.
네. 음. 근데 솔직히 옛날이랑 지금이랑 실력 차이 난다고 보십니까?
저는 모르죠. 전혀 저는 겪어보지 못했어요. 근데 저도 엄청난 유망주였어요.
네. 네?
열일곱 살 때 콜리 땄어요.
아, 커리지도 못 땄잖아요.
저는 당신과 달라요. 저는 근본이 있습니다.
아, 씨발 잠깐만요.
아니, 커리지 따셨어요?
예? 몇 회예요?
커리지 못 땄. 네?
몇 회예요?
저 커리지 끝나고 루키리그 이랬지.
아, 씨발.
왜? 그거 커리지야.
욕 나오게 하지 마세요.
커리지야 그거.
저 육십 회예요. 저 전승으로 땄어요.
아, 진짜?
예.
어? 나도.
네?
나도 전승인데.
비비지 마세요. 루키리그 그거 나중에 커리지 하는 사람 없어가지고 망해가지고 공짜로 따는 리그 아닙니까?
아이, 그때 아니에요. 그거 전 그거 그거는 제 다음 세대고요.
<laughs> 여러분들 루키리그가 커리지가 이제 망해가지고
망한 게 아니라 이름을 바꾼 거지. 뭐 망했다 이거.
왜 이름을 바꿔요? 뜬금없이. 망하니까 아무도 신청 안 하니까 이름 바꾼 거 아닙니까?
아니, 이름 바꾼다고 신청해요 그러면? 아니, 그냥 이름을 바꾼 거라니까요. 망한 게 아니라.
님 조 몇 개였어요? 님 할 때.
뭐가 몇, 줘요?
네.
오십 개요. 아, 삼십 개인가?
아니, 사람 말고 조요, 조.
<laughs> 사람이 아니라 조죠 당연히.
조가 삼십 개였다고요?
네네, 당신은요?
이빨 까지 마세요 진짜. 후들어 맞으려고. 서울조 네 개, 부산 두 개, 그 다음 또, 아, 부산 두 개 이렇게 했었나?
어떻게 하세요?
예?
딱 그 부산조 두 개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또 가서 땄죠.
응. 공짜잖아요 거의.
공짜 아니에요. 지금
누구 이기고 땄는데요?
말하면 모르잖아요 어차피.
왜 땀 흘리세요?
땀, 땀 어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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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짭새님.
아, 콧물이야. 아.
아, 내일 뚫을 자신 있습니까? 피셜 안 날라와요? 자기 님주의 몇 명이라든지 약간 그런 거 안 날라옵니까?
막말로 안진마예요 진짜로. 요즘에 그 보셨잖아요.
네?
제가 재호 형이랑 한 거.
개발이던데요?
총 스코어는 이 대 삼으로 졌지만 경기력에선 이겼어.
아니 씨발 이 새끼 존나 이 새끼 존나 웃긴다니까. 이 새끼도 약간 내 과라니까? 님도 영호 형한테 만약 이 대 팔 나오면 아, 두 판 내가 운영으로 이겼으니까 내가 이긴 거야.
경기력에선 이겼어.
여덟 판 쇼부로 졌어. 약간 이 마인드잖아요. 아, 경기를 이겼단 마인드가 약간 그 마인드 아닙니까? 나랑 똑같다니까 이 새끼.
근데 딱 해보면 알잖아요. 스코어는 졌어도 아, 이거 경기력은 내가 더 좋았다.
제가 영호 형 상대로 약간 그런 마인드가 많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신 아니에요.
음. 아 진짜 이거 끝나고 존나 맞아야겠어요 영호 형한테. 바로, 바로 붙여드릴게요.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봅시다.
무슨 쇼부를 제가요?
네?
약간 쇼부로 가야겠더라고요. 영호 형한테. 운영으로 가면 안 되고.
근데 영호 형이랑 게임 많이 하면 안 돼.
그건 맞아요.
진짜 안 돼.
약간 자신감 없어지지 않아요?
아, 자신감이 문제가 아니고 네가 쇼부를 치면 이제 한 번, 한 번 통하는 거야.
좀? 네.
다음에 안 통해.
<laughs> 두 번 통하던데? 아,
아닙니다. 하나 더 뜯으면 돼요.
아예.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게 있으니까 조심하라 이거죠. 나중에 님 막 한 세네 판 해보세요. 영호 형한테.
알죠. 이러고 또 이제 열 판 하면은 또 막 일 대 구 이렇게 스코어 나올 거 저도 압니다.
네.
근데 그냥 즐긴 거죠. 이기는 거. 어쨌든 이겼으니까.
제가 그래서 이제 못 이기잖아요.
근데 당신은 보면은 문제점이 딱 뭐냐면 한 두 판 정도 지면은 그때부터 혼자 빡쳐가지고 약간 손 가는 대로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약간 그런 거 좀 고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비제이들이 다 그래요. 비제이들 다 한 열 판 해보세요. 영호 형이랑. 영호 형이랑 열 판 하는 사람 있어요? 영호 형이랑 열 판 하는 사람 있냐고요.
없죠. 아니, 열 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죠.
네, 왜 못해요?
기본이 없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러고 땡기세요.
열 판 할 게 있으면 다 하죠. 영호 형이랑. 엄청난 기회인데.
음.
근데 내일 몇 조야 너? 아, 삼, 삼, 사 조?
나, 나 사줘. 봐봐요 여러분들, 이 새끼 너라는 말이 어? 입에서 그냥 나오죠. 어? 너라 불러 그냥 편하게. 우리 친구하자.
형이랑 해야지.
아니 원래 나는 약간 그런 마인드였어. 난 미국 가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알아?
응?
너 미국 가봤냐? 난 미국 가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 그냥 젊은 사람과 할아버지인데 똑같은 청소부야.
음.
근데 아, 이러, 아침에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 딱 어? 주먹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어.
음.
어 너무 이게 너무 아름다운 거야. 이런 그냥 프리한 마인드가. 어?
음.
그러니까 어, 너무 좋더라고. 아니 솔직히 너 내가 키웠으니까 내 제자 아니냐? 너 나한테 게임 많이 배웠잖아. 거짓말 치고 있어 이 새끼. 너 홍주형 테란전 어떻게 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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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알려줬는데?
토스전 어떻게 해요? 타시티 운영 어떻게 해요?
테란전 어떻게 해요? 하면은 뭐라 했는데?
저저전 이거 막히는데 어떻게 해요? 와 이제 홍주형 못 이기겠다. 너 솔직히 저저 나한테 쫄아서 맨날 피해 안 피해?
진짜 없는 말 하네. 와.
아 이 새끼 씨발 진짜.
와, 나 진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지금 저저전 하잖아?
너 내가
나 진짜 반반 이상 나온다 마인드야, 내가.
뜰래?
진짜, 진짜로.
아 진짜 뜰래? 못 내기 할래? 아 벌칙 걸고 하자.
그때 저저전 하면, 아, 뭘 벌칙이야.
벌칙 걸고. 아 봐봐 내가 그때 아니 여러분들 뭐냐면 내가 치킨빵 하자 그랬어 테라 저저로. 근데 이 새끼 쫄아서 안 했다니까. 맨날 맨날 내 뺐잖아. 니 그거 인정해 안 해?
뭘 내 빼.
솔직히 처음엔 네가 많이 이겼던 거 인정해. 근데 그때 내가 저저를 안 할 때였고 내가 저저 하기 시작해서 너 개발르니까 네가 나중에 안 한다 그랬잖아.
응. 응.
거짓말 치고 있어 자꾸.
아니, 그랬었나?
아
근데 지금 하면은 진짜 한 열 판 하면 그래도 한 오 대 오 이상은 내가 나올 자신 있어. 솔직히 저저는 양, 양산형 게임과는 약간 다르잖아? 할만하다는 마인드지. 어? 다 처먹었네?
불만 있어?
아니 아니 아니.
고기 먹어 남은 거. 음.
아이, 배불러서.
다 먹었어? 음.